Audio Jungle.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토리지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010원에서 급등 후에 건전한 조정을 주면서 숨고르기 잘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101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이 스토리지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미국 증시는요, 연준의 긴축 종료 이 기대감이 지속됐지만 이 고용지표 둔화 속에 경기 둔화가 우려가 부각된 데다가 최근 지수가 상승에 따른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면서 이 혼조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전일 이런 식으로 강한 이 급등 후에 차익 실현, 이 매물 출회로 단기 낙폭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위아래 이 변동성이 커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일봉상 여전히 추세 이탈 없이 잘 지켜주고 있는 점을 봤을 때 이 비트코인의 강세는 여전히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36K 구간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요, 점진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다음 구간인 이 38K 이 상단 채널 구간까지 retest 후에 돌파하는 상승 나와줄 수 있고요. 이 중간중간에는 이런 식으로의 이 롤링 흐름으로 흔들 수 있겠지만 이 비트의 상승세는요, 현물의 ETF 승인이 될 때까지는 지속될 거라고 보여지면서 큰 흐름에서 상승 무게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알트코인들 추천드린 종목들마다 50%에서 100% 이상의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스토리지코인 역시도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718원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결국은 이전이 고점 라인 이 구간을 돌파 안착 시에는요, 본격적인 이런 상승 랠리 시작될 수 있고 이 단기 수익으로 이전이 고점 이 바닥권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스토리지코인 현재 상승 추세가 끝난 거 아니고요. 이전이 이 고점 라인이죠. 이 라인을 돌파 안착 시에는요, 이 본격적인 추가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 있는, 즉 이 큰 추세 전환 국면이기 때문에 스탑 로스를 지금 위치에서 짧게 잡고 진입을 한다면요, 이 손익비 좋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으로 이전이 고점 바닥권 라인 이 라인까지만 본다고 해도요, 무려 기대 수익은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전이 고점 라인 돌파와 동시에 연이은 상승 랠리가 나와주면서 이전이 고점 라인 이 바닥권 구간이었었던 이 구간까지는 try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런 식으로 돌파 후에 안착 적중했습니다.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무려 이 진입가 대비 최고점까지는요 이 80% 이상의 수익을 달성했고요. 그리고 이 현재 같은 장은 현물 비중을 가장 크게 잡고 소액으로는 제가 선물 포지션도 분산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추천드렸고, 스토리지코인을 선물 레버리지를 10배 잡아라고 추천드리면서 10배 잡으신 분들은요, 현물 기준으로 무려 80%라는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현물은 800%라는 엄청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100만원만 진입을 하셨어도요, 이 800만원을 수익화 하신 거죠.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스토리지코인 여전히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이 최종 매도 가격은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주체 세력이 수익화 실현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명 많은 분들께서 앞전 이 구간에서 추천드렸을 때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괜찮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은요, 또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위치, 기회가 왔고요. 현재 이 앞전 큰 급등 후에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 이 고점 기준으로 이렇게 큰 낙폭이 나왔지만 거래량 이탈은요, 크지 않으면서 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 라인을 지켜주면서 앞전에 이 음봉을 이런 식으로 장악해주는 장대 양봉이 출현을 했다라는 것은요, 이 모닝스타 패턴의 초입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위치에서 one-way로 재차 이렇게 상승 추세를 살려줄지 또는 재차 눌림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후에 이 변곡 끝자락에서 앞전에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의 상승 만들어줄지는 모르지만 결국은 추가적인 상승은요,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낙폭 흐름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매집봉이 나오면서 앞전 구간의 약성 매물대를 또 한번 정리해주면서 조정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 다음 펌핑에서는 가볍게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는 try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전 이 바닥권 구간을 현재 지켜주면서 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기점으로 숨 고르기 후에는 재차 상승 파동 크게 만들어 갑니다. 스토리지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1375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지금 위치에서 최소 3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세력들의 개미터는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렇게 상승 압력을 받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진입 타점 함께 진입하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스토리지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스토리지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리지 코인 지속적으로 저항 구간이었었던 이 고점 라인, 이 라인을요 한 번에 큰 거래량과 동시에 돌파해 주었고요. 연이은 펌핑과 동시에 매집봉 그리고 앞전 구간의 이 매물대를 정리 후 또 한 번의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조정이 나왔지만 이 조정 파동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만들어주면서 앞전 이 구간의 물량을 정리해줌과 동시에 대매집 들어와 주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형성해주면서 재차 앞전이 윗꼬리 이 구간까지 장악해주는 추가 상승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요, 이 스토리지코인 무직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